<laughs> 이봐. <laughs> 여기 감성 있게 오리 만들어 놓은 거 봐. 예? <laughs> 자, 오늘 오타루의 둘째 날. 오타루의 둘째 날입니다. 오늘은 뭐 할 거냐 그러면 맹구가 아니라 텐구산. 여기는 산을 일본어로 야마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텐구산, 텐구야마, 텐구야마를 케이블카로 올라가가지고 위에서 한번 오타루 시내를 구경하는 거 그거 하고, 그 다음 오후에는 이제 오타루 왔으면 운하를 가봐야지. 그래서 오타루 운하를 구경하는 걸로. 오타루 운하 구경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뭐 식사하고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야, 다시 또 눈이 오기 시작한다. 아유, 이 골목길이 완전 눈으로 쌓여가지고 <laughs> 눈밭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일반 눈이 꽃소금이라면 이거는 맛소금.
응. <laughs> 그래. 이야, 아무도 안 걸었어.
와.
<laughs> S자 코스야, S자 코스.
S자.
<laughs>
밀가루 같은 거? 이거 뭐라고 표현하지? 밀가루 같아.
야, 진짜다.
아, 밀가루도 아니고.
<laughs>
뭐라고 표현하지?
야,
밀가루도 아니고.
진짜 너무 부드럽다.
진짜 부드러워.
응.
솜사탕이야.
자, 여기서 홍쿄쿠마에 여기서 이제 텐구야마로 가는 버스를 타야 됩니다. 240엔이라고 해요. 240엔. 480엔 주는데. 텐구야마 케이블카 타는 곳으로 사람들이 많이 가는 것 같아. 신기한 걸 발견했는데 이 버스 운전사 아저씨가 사람이 몇 명 타는지, 각 정류소에서 사람이 몇 명 타는지 그거를 손으로 다 적네. 어? 왜 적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저기 종이에다가 손으로 다 적어. 이 한 사람이 타면 이 아저씨가 저기 적을 거야. 저거.
일로 적었어. 한 사람 내리고 한 사람 타고 저걸 다 적네, 손으로. 희한하네. 자, 우리가 있는 곳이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텐구야마 스키 리조트가 있고, 조금 더 걸어가면 여기 로프웨이, 그러니까 케이블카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타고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로프웨이를 타려면 이쪽으로 올라가야 돼.
여기가 훨씬 더 잘 보이네.
Very good.
아니, 저기도 사진은 잘 나오네.
아, 멋집니다. 어우. 야, 씨, 멋있다.
여기는 바람이 차다.
야, 이렇게 나오니까 옛날에 우리 그 어디냐? 프랑스 몽블랑 그 보러 갔을 때 그 어디지?
몽블랑? 여기 몽블랑.
우와, 거기가 생각나네. 오, 바람이 많이 붑니다. 아주 차갑습니다. 어우, 저봐. 여보, 저봐. 야, 얘 자작나무다.
자작나무야?
아, 예쁘다.
예쁘네.
예, 아이고. 자, 이제 텐구야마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오타루 그 시내를 다 볼 수 있어. 자, 한번 봅시다. 180도 위에 들어갑니다. <laughs> 정여사. 아, 정여사 대단하다. 야, 저쪽으로 지금 저쪽으로 바다 너머로 눈이 내리는 것 같아. 어? 저렇게 막 눈이 내리는 것 같아. 여기 텐구산, 텐구야마 괜찮네. 어, 멋져. 와서 오타루 시내 다 구경할 수 있고 위에 또 자작나무 숲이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산책로로도 아주 좋은 것 같아. 이봐, 아우, 멋져. 어? 아, 아유.
텐구차실. 여기가 텐구 차 마시는 곳인가 봐. 멋집니다. 멋집니다. 야, 이 나무 봐. 나무 눈 쌓인 거 봐. 아, 진짜 멋있다. <laughs>
멋있다.
너무 멋있다, 야.
바다 view랑 바다의 해류랑
진짜 멋있어.
너무 멋있다.
와.
나무에 눈이 막 정말 멋있네.
그러니까, 와. 죽인다. 와.
아, 이게인데?
<laughs> 이 진짜 한 폭의 진짜 그림이다, 그림. 와. 여기도 전망대인 것 같아.
3전망대.
응?
여기는 3전망대. 아까 거기는 2전망대.
산 전망대?
여기 3.
아, 산 전망대? 아이고, 저 열매 봐, 열매. 빨간색 열매. 아,
아, 이거야. 빨간색 열매나무네.
저기 기찻길이 다 보인다. 야,
산 봐봐.
야, 진짜 멋있다.
여기는 소나무가 없어.
어?
산에 소나무가 없고 저렇게 나무가 이게 다 자작나무인가?
어, 어. 야, 멋있다. 야,
진짜 멋있네. 진짜 멋있어.
조금 더 올라가 봅시다.
아, 진짜 저를 가져왔어야 돼.
자. <laughs> 아이고. 보입니까? 자,
이거 봐, 여보. 여기까지 빠져.
아.
어?
야, 진짜 많이 빠진다.
<laughs>
<laughs>
눈 맛을 보고 싶어. 솜사탕 같아, 솜사탕.
아, 진짜?
와. 설탕만 딱 들어가면 솜사탕이래. 되게 너무 부드러워. 진짜 솜사탕 같아. <laughs> 진짜 이게 안 딱딱하고 진짜 솜뭉치 같아, 솜뭉치.
진짜 그러네. 떨어지는 것만 보더라도 그래.
이거 흩어지지.
어우. 안 굳는다.
완전히 솜뭉치 같지.
아, 멋있다.
너무 맛있네. 이거 시원하네. お元気ですか?
아, 멋있다. 여보. 와, 진짜 멋있다. 와. <laughs> 나무들에 눈이 다 쌓여 있어가지고, 와, 진짜, 진짜 멋있다. 야, 진짜 요 근래에 했던 그 트레킹 중에 one of the best다, one of the best. 야, 진짜 멋지다. 마음에 든다. 자, 이제 다 보고 내려갑니다. 내려가는데 사람이 없어. 사람이 없으니까 더 좋아. 여기 지금 우리 두 사람밖에 없어. <laughs> 사람이 아무도 없어. 조용하고 우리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야, 눈 오는 게 또 겁나게 장난 아닙니다.
Mag-video sana ako dun sa likod, yung pinipicturean mo.
네? 아유. 텐구야마 야경을 보러 올라왔습니다. 예. 와, 무지 춥네. 근데 멋있어. 텐구야마에서 보는 오타루 야경이 그 홋카이도 3대 야경 장소 중에 하나거든.
와, 귀엽다. <laughs> 뭐라고? 라면집이야? 라면 먹자. 라면 아까 진짜 맛있던데.
那我们换一家吧，换一家就是隔壁这家。
아, 여기는 장어덮밥이네. 여기는 이런 조그만한 골목길에 이런 게 있어. 이 뒤에 로바다야끼네. 아무튼 뭐 이렇습니다. 여기는 양고기 전문점인 것 같은데. 30 minutes?
30 minutes.
30분 기다려야 되네. 아, 여기는 양고기 전문 식당입니다. 들어왔더니 아줌마가 30분간 기다려야 된다 그래가지고 몸도 녹일 겸 30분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여기 보면 양고기 징기스칸하고 양고기 스테이크, 양고기 징기스칸은 11,000원, lamb 그 양고기 스테이크는 18,000원. 그러네. Vegetable은 야채들은 뭐 3,800원. 그래서 이 세 개를 시키면 되겠습니다.
아, 따로.
그리고 이제 draft beer, 생맥주 이렇게 시키면 되겠습니다. <laughs>
안 먹었다며.
야, 나는 저기 굽는데 왜 연기가 안 나나 생각했었는데 이 연기가 다 위쪽으로 다 빠지게 돼 있네. 지금 이쪽으로 전부 다 이 흡입기로 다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그래서 연기가 나면, 여기서 연기가 다 나오면 이쪽으로 다 빠져나가게끔 그렇게 해놨어요. 예. 아. 오케이. 이렇게 우리가
よろしいですか、ご注文聞いて。
이렇게 구워 먹는구나.
はい、最初だけ聞きます。